벌써부터 뭐 이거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하시는데, 이게 이게 요 장점은 요게 있어요. 요게 요게 이제 이렇게 머리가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는 장점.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돌렸을 때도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고, 그 다음 이제 상하가 이걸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머리가 머리가 돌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이 차이가 있어요. 이게 요 부분이 일반 그 중국제 알에프 삼십일은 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뭐 기둥이 살이 있어 가지고 스트로크가 짧은데, 이거는 스트로크가 조금 기네요. Y축이 Y축이 길고 이게 스크래핑은 다 살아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킨텍스에 전시회 나갔다가 그대로 이제 그거를 매입한 거예요. 킨텍스 나갔던 거. 근데 뭐 조금 먼지를 오래 맞았어요. 먼지를. 그래서 그런 게 있고, 이제 옵티멈 디지털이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설정을. 예. 이렇게 이제 이걸로 이제 하는 거고요. 뭐 게르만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진짜 게르만 중국에서 만든 건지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풀리로 이렇게 높이를 조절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이 조금 틀리지 않나, 그 알에프 삼십일하고 요 부분이 좀 틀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력이 저기 이마력이에요. 이마력. 여기 보시면은 이마력, 이마력이고 연식은 이천십 년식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천십 년식. 자동 이송 되고요. 디지털 이렇게 달려 있고, 바이스나 이런 거는 바이스도 상태 좋죠. 왜 그러냐면 새 거니까. 새 건데 먼지만 안 진 거니까. 도장이나 뭐 이런 건 다 상태 좋고. 아, 근데 오늘 아 토요일이라 가지고 아, 이제 쉬고 싶어요. 이제 그만.